헬스장 전액 환불받는 법.
요 근래 회원님이 남자 탈의실에서 이상한 눈빛으로 몇십 분이고 앉아서 다른 회원님들을 지켜본다는 민원이 많이 들어와서요. 정말 죄송하지만 다른 헬스장으로 옮겨주셨으면 합니다. 남아있는 기간 비용 모두 전액 환불해드리겠으며 계좌 남겨주시면 바로 입금해드리겠습니다. 락커에 있는 짐은 비어져 있는 걸로 확인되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헬스장으로 찾아와 주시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 계란 먹어도 괜찮나?
인재보험 아저씨 면허 땄나 봄.
장애인 보조견이 주인 없이 당신에게 다가오면 그것은 주인이 곤경에 빠졌으니 도와달라는 신호이므로 보조견을 따라가면 지갑이나 휴대폰을 쉽게 훔칠 수 있.
배송이 늦어져서 음식 기다리다가 큰딸이 잠들어서 음식이 왔는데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어쩔 수 없이 작은 딸하고 먹었는데 한 입 먹으니 큰딸이 자고 있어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제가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서 맛 하나는 보증해요.
솔직히 니들도 입으로 피웅피웅 소리 내면서 갖고 노냐? 난 갖고 노는데.
엄마한테 하나 들고 나쁜 편 해달라고 함.
빈칸 없이.
빈칸 없이 왼쪽부터 기재.
빈, 칸, 어, 시.
11년 걸린 고양이의 작품.
고래고추 167cm래. 나 고래고추보다 작아.
고래고추가 167cm라고? 나랑 키 똑같잖아. 나 고래의 고추일지도 몰라. 떨어져 나온 고래고추. 그래서 내 인생 된 듯 뭘 할 때마다 됨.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중국 요리의 효능.
옛부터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중국 요리의 효능은 맛있게 허기를 채워준다고 합니다.
아, 연하남이 최고다 진짜. 애기들한테 퀴즈 냈는데 다녀왔습니다가 답이었걸랑. 직원분께서
아빠가 집에 왔을 때 엄마한테 뭐라고 해요?
이랬는데 어떤 애기가
누나, 보고 싶었어
라고 함. 평소에 아빠가 집에 올 때마다 그런데 애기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데 직원들은 뒤집어짐.
사라진 소세지 그리고 범인의 발자국.
주차구역 찾기가 어려워서 더 잘 보기 위해 볼륨을 줄임.
31살 먹었다고 전 세계에서 축하받음. 포르투갈의 최고령개 바비가 31번째 생일을 맞음.
대마하니까 생각난 거. 그러고 보니 삼베가 대마잖아. 근데 우리 조상님들은 그걸 왜 말아 피울 생각은 않고 옷만 짰을까?
아, 그거 아빠의 할머니가 길쌈을 해서 아는데 옷 찢고 남은 삼베 잎은 소먹였어. 쇠죽에다 넣어서 끓여줘. 그래서 일을 잘했던 거지, 한우들이.
예전에 친구가 죽으면 예전에 자기가 구해줬던 다른 동물들이 딱 천국 입구에 서 있는 데서 난 그럼 지렁이 많이 서 있는데 딱히 보고 싶지 않으면 어떡하냐 하니까 애초에 네가 천국에 못 갈 거니까 걱정 말라 함. 개감동적임.
욕심이 과했던 아기 고양이.
노력은 널 배신할 수 있지만 포기는 절대 배신하지 않지.
조용히 해.
친구가 울트라 23 샀다고 보여준 거. 이 생수통 라벨 스티커 글씨가 읽히는데 사실 생수통이 저기 있는 거란다.
새끼 오리들 엄마가 된 고기.
이 자료 보니까 옛날 와이프랑 사귈 때 생각남. 직장 문화 생파 참석하고 놀고 집에 들어가기 전 와이프 만나서 떡볶이 사다 먹으며 자기 생일 때는 우리 뭐 먹었지? 했는데 와이프가
우리 떡볶이 먹었지.
라고 하길래 아, 우리 떡볶이 먹었어. 그랬더니 와이프가
응, 지금 먹고 있잖아.
오메, 순간 완전 죄인된 기분. 그날이 와이프 생일이었던 거임. 까먹고 다른 여자 생파 나가고 현재는 보살님 와이프 잘 모시고 살아가고 있음.
오늘 피곤한가 보네. 귀신이 쓴 글이 보이네.
식은땀 난다.
야, 이건 어떻게 무마함.
죄인된 기분이 아니라 죄인이지. 듣기만 해도 식은땀 난다.
D동 7층 커룸에 세입 먹은 제 콜라 넣어놨는데 3분의 2 넘게 드시고 1,000원 붙여놓고 가신 분. 아니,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네요. 저 콜라 1,800원짜린데 이왕 붙이실 거 800원도 마저 붙이고 가시지 그러셨어요. 차라리 그냥 몰래 먹지. 기분 더럽게 1,000원은 왜 붙여둔 거예요. 정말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너무 신선하고 좋네요 정말. 하하하.
아마추어 도둑. 월드 클래스 프로 도둑.
방금 엘베에서 같은 층 여직원이 방구 개세게 낌. 담배 피우고 엘베 타서 냄새 날까봐 구석쟁이에 붙어 있었는데 사람들 다 내리고 나랑 내 바로 앞에 서 있던 여직원만 남음. 얼굴은 아는 사이라 인사하려고 타이밍 재고 있는데 이 여자가 갑자기 숨을 들이마시더니 급, 급, 빠, 급, 급, 빠 하고 방구를 개세게 낌. 바로 앞이라 거의 공기의 흐름이 느껴질 정도였음. 너무 놀래서 얼어있는데 또 흡흡, 뿌아, 급급 하길래 신속하게 개걸음으로 사선에서 벗어남. 인기척이 나니까 이분이 고개를 획 돌려서 날 보는데 허옇게 질려서는 무슨 저승사자라도 본 듯한 표정이더라. 내가 있는 줄 몰랐나 봄. 후다닥 뛰쳐나가길래 일부러 천천히 나왔는데 출입카드를 놓고 나왔는지 입구에서 발동동. 카드 찍어주면서 분위기 풀어보려고 369 게임 같아요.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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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이랬는데 문 열리자마자 진짜 연기처럼 사라짐. 난 괜찮은데 괜히 어색해질까봐 걱정.
거기 서 있던 건 잘못이 아닌데 내일 여직원 안 나오면 작성자 잘못이다.
엘베서 369 방구 낀 여직원이랑 잘 푼 것 같음. 어제 여직원 엘베 방구 사건 작성자인데 후기 내놓으란 쪽지가 자꾸 와서 후기라고 할 것도 없지만 오늘 내가 한 노력 적어봄. 일단 오전에 담배 피러 내려가려는데 마침 엘베 앞에 서 있길래 분위기 풀 기회다 싶어서 얼른 가서 웃으면서 인사를 했음. 근데 또 획 돌아서 날 보더니 칼에 찔린 듯한 표정으로 쏜살같이 계단으로 뛰어감. 13층인데 힐 신고. 아무튼 그래서 첫 번째 기회는 놓치고 계속 다음 기회를 노렸음. 점심때는 직원 식당에서 일부러 마주보는 자리에 앉았는데 나랑 눈 마주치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짬 버리러 가버림. 두 번째 기회도 실패. 이쯤 되니까 나도 좀 기분이 나쁘더라고. 아니 방구 낀 놈이 성낸다더니 내가 왜 의리치에서 이 사람 기분을 케어해야 되나 싶은 거임. 솔직히 피해자는 나 아님. 뻥 좀 보태서 생일 케이크 불 끄는 바람 정도의 개센 방구를 밀실에서 세 발이나 맞았는데 그래도 같이 일하는 사람이니까 맘을 다잡고 세 번째 기회를 노림. 근데 오후에 갑자기 같이 일하는 동료가 이건 어지? 이러면서 폰을 내밀어서 보여주는데 내가 쓴 글 스샷인 거임. 내가 어제 나 엘베서 개센 방구 맞았다고 했거든. 그래서 맞다고 하니까 혹여라도 풀려고 시도하지 말라고 그냥 조용히 넘어가라 함. 그래서 그냥 사내 메신저로 어제 369 드립쳐서 미안하다고 나는 괜찮으니까 어색해하지 말고 인사하고 지내자고 보냄. 그랬더니 몇 시간 있다가 네 괜찮아요 이렇게 옴. 좀 성의 없어 보이는 건 아는데 내가 노력한 건 알아줘 형들. 퇴근할 때 인사라도 할랬는데 동료가 계단으로 가자고 해서 갸옴. 암튼 어제 댓글 읽어보고 계속 마음이 무거웠는데 잘 풀려서 다행임. 끝.
도대체 어디가 뭘 봐서 잘 풀렸다는 거냐?
장이 잘 풀린 듯.
아니, 그냥 모른 척 해주는 게 장땡이야. 얼마나 부끄러울 텐데 뭘 계속 들춰내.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